지식을 너와 공유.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정수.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시드리입니다. 이번 파티는 느나향종입니다. 느비예트, 나히다, 향릉, 종려의 조합으로 나히다와 향릉에 의해서 발생한 연소 반응에 대해 느비예트가 증발을 일으키는 조합입니다. 해당 파티의 특징으로는 물원소에 대해서 바위, 풀, 불원소가 반응하여 느비예트가 삼 스택을 받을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나히다가 법구 캐릭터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호박 프로토타입을 착용하여 파티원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파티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자면, 나히다에 의한 지속적인 풀부착에 더불어 향릉의 누룽지와 화륜에 의해서 연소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에 대해 느비예트가 강공격을 진행함에 따라 증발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향릉의 누룽지와 화륜이 느비예트의 강공격 이후에도 불원소를 부착해주어 지속적으로 연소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데, 느비예트의 강공격이 평균 아이씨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공격 세 번 중 한 번만 물원소를 부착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느비예트의 강공격 일곱 타 중에서 총 세 번의 강공격에서 증발 반응이 일어나고, 이와 더불어 나히다가 on-field 캐릭터인 느비예트에게 원소 mastery buff를 진행해주어 느비예트가 원마 버프를 받은 상태로 증발 반응이 일어나게 되어 따로 느비예트가 원마를 챙기지 않더라도 증발해서 강한 데미지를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다만 해당 파티에서 제일 큰 문제로는 향릉의 원소 에너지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에 의해서 사이클이 조금 늘어지게 되더라도 향릉이 고재련 페보니스 창을 이용하여 평타를 통해 원소 에너지를 수급한 다음 사이클을 진행하는 모습이 자주 보이게 됩니다. 만약 느비예트가 일 돌파를 하여 경직 저항력에 문제가 없다고 한다면 종려 대신 베넷을 기용하는 것으로 향릉의 데미지와 원소 에너지를 해결해주어 보다 강력하고 원활한 사이클을 운영하는 파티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요약하자면 느비예트가 강공격을 주로 사용하는 딜러이기 때문에 원소 부착에 텀이 있는 점을 활용하여 향릉의 지속적인 불부착을 이용해 느비예트에게 증발을 몰아주는 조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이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입니다. 느비예트 이, 종려 이 홀드, 나히다 이 큐, 향릉 이 큐, 느비예트 강공격, 강공격이 마무리되고 나면 이 스킬 사용 후 강공격 순서입니다. 두 번째 사이클부터는 이전의 사이클과 동일하게 진행한 다음 Q스킬을 시작으로 강공격을 두 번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전에 설명했다시피 향릉의 원충을 위해서 향릉의 평타를 사용하여 원소에너지를 회복하는 시간이 발생하기 때문에 두 번째 사이클부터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향릉의 원충을 모두 채운 뒤 종려의 E 스킬을 사용하여 쉴드를 보충해주고 느비예트가 등장하는 방법도 있고, 향릉이 누룽지만을 사용한 뒤 느비예트가 등장하여 사이클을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실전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개를 숙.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뜨끈뜨끈하지? 음.
아픔이 되어라.
차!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하! 정수!
난공.
헤이! 끌었네, 끌었어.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응? 고개를 숙여라.
아녀반석.
손에 손잡. 누룽지야.
응? 응? 소란 금지. 소란 금지.
구수병주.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차, 고개를 숙여라. 하!
아녀반석.
기억했어. 헤이! 지식을 너와 공유할. 사부의 창수를 감.
난공.
정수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달리기 시합하자.
정수.
아녀반석.
우리 집에 놀러와. 아, 끌었네, 끌었어. 사부의 창수를
차, 고개를 숙여라.
구수병주.
이따가 조금 아 뜨끈뜨끈하지? 아? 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 음.
밀물이 내가 돌아왔다. 정수. 음? 하!
난공.
우리 집에 놀러와.
소란 금지. 음?